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팔월의 끝자락이 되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네요. 평소 사연을 자주 들으며 채널을 애청하는 구독자로서 제 사연이 떡하니 올라갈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사이다스럽고 통쾌하고 그럽니다. 저는 지금 사는 남편이랑은 결혼 십 주년 정도가 되었어요. 참고로 저는 초혼인데 남편은 재혼입니다. 남편이 이십 대 때 결혼을 했는데 시부모님, 정확히는 시어머니의 시집살이 때문에 일방적으로 위자료 소송을 당하며 한 번의 이혼을 겪게 되었고요. 그때 정신을 못 차리고 살던 걸 만나서 구제해준 것이 저였습니다. 대단한 사랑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한 번쯤 받아보고 쌓아두고 살았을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 주기에는 충분한 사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저희가 결혼을 하고서도 지금껏 십 년은 거뜬하게 살아오고 있는 거겠죠. 저희 부부는 좀 특이한 편인데 현재 서울살이를 청산하고 경기도 근방에서 전원주택 살이를 하고 있어요. 남편이랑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평범하게만 살았는데요. 집값이 확 올라가던 때에 운이 좋게 집을 팔 수 있었고 부부끼리 전원생활을 꿈꾸며 집을 알아보던 중에 혼자가 되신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합가 생활을 하면서 시어머니를 데리고 살고 있어요. 어르신을 모시고 산다는 걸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고 더군다나 남편은 시어머니 한 사람 때문에 전처랑 이혼한 경력까지 있는 사람이었는지라 시작하기 전부터 겁이 무척 났답니다. 지금까지는 어떻게 잘 살아오긴 했으나 합가를 하고서 본격적으로 시어머니랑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는 건가 싶어 선뜻 합가를 하겠단 말이 나오질 않았죠. 제가 이혼녀가 되는 것도 못 참겠지만 내 남편이 두 번 이혼한 남자가 되는 것도 참을 수는 없었거든요. 하지만 결국 방법이 없었습니다. 어머님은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난 후 혼자가 된 걸 못 견뎌 하셨고 시간만 있으면 저희 남편을 돌아가신 시아버지인 것 마냥 찾아내고 불러내셨어요. 일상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새벽에 잠에서 깨고 나서도 힘들다며 연락을 해오셨고 주말에는 거의 당연하다는 듯 남편을 불러내 옆에 두려고 하시던 바람에 결국 합가를 하고 차라리 한 집에 두는 걸 택하게 되었던 거죠. 어떻게 보면 집을 팔게 된 것도 결국 시어머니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자리 좋은 곳에 조그만 집도 지었어요. 셋이 살기에 넉넉했고 나중에라도 저에게 아이가 생긴다면 언제든 이 아이도 뛰어놀 수 있을 만한 공간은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랑 함께 사는 게 많이 부담스럽고 싫은 구석도 없잖아 있었지만 제 인생에서 전원생활은 처음이었기 때문에 설레는 점도 분명 있었어요.
내 마당, 내 부엌, 그리고 어딜 둘러봐도 들려오는 새소리 등등 제게는 정말 꿈만 꿔보던 것들이 눈앞에 펼쳐지는 순간이었죠. 하지만 이런 감상적인 말 따위 느낀 점 따위는 일 절에 끝이 나버렸습니다. 이 절, 삼 절, 사 절까지 쭉 행복이 이어져 갈 줄 알았는데 일 절 후렴구도 불러보지 못한 채 행복의 마지노선을 덜컥 마주해버리고 말았죠. 물론 그 마지노선에는 시어머니가 서 계셨고요. 시어머니는 처음 한동안 전원생활에 대한 적응을 잘 하셨습니다. 저만큼이나 정원이 있는 집을 신기해하셨고 저만큼이나 시골 생활이 몸에 익었다면서 좋은 티를 팍팍 내셨죠. 그냥 서로 이렇게 좋은 것만 공유하면서 살면 꽤나 잘 살아질 수 있겠거니 싶었는데요. 어머님은 제가 편해진 건지 슬슬 불만도 쉽사리 토로하기 시작하셨죠. 처음 시작은 밥이었습니다. 여느 독한 시어머니들처럼 저희 어머님도 제가 차려주는 밥상을 곧이곧대로 쳐 드시지를 않으셨죠. 입맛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밥을 설렁설렁 먹기 시작하더니만 남편이 금원 주택에서 시외의 식당으로 배달도 시켜보고 직접 나가서 구운 통닭을 사와보기도 하는 등 노력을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맛이 올라오지를 않는다며 은근슬쩍 저를 홀가보고는 하셨습니다. 저 하나 때문에 입맛이 사라졌다는 걸 말하고자 하신 거였죠. 정 입맛이 없으면 먹고 싶은 걸 직접 손으로 만들어 드셔도 될 것이고 먹고 싶은 게 뭐라면서 정확히 언급이라도 해줘서 자식 며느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텐데 그런 것 하나 없었습니다. 그저 제가 요리를 하고 있으면 오늘 이거냐? 아휴 라며 긴 말도 하지 않고 한숨을 푹 쉬셨어요. 나 이거 싫은데 아휴 라고 하면서 한숨을 푹 쉬실 때도 있었고 여름에 포항시부터 먹어야지 아휴 라고 하면서 또 돌려가며 한숨만 쉬어대셨죠. 저로서는 너무 답답하고 말도 안 통하고 또 눈치도 보이고 힘들었습니다. 옆에서 자꾸만 한숨을 쉬어가면서 신경을 곤두서게 만드니 긍정적인 사람이라 하더라도 언제든지 부정적인 모습에 물들기 충분하겠더라고요. 제가 딱 그랬습니다. 뭐라든 어머님 마음에 안 든다는 티를 팍팍 내면서 한숨을 쉬니 마음이 불편해서 아주 혼났네요. 요리를 할 때뿐만 아니라 밥을 먹으면서도 밥상머리 앞에서 한숨을 끊이지 않고 내보인 바람에 밥알이 목구멍으로 제대로 들어가는지 아닌지조차 제대로 알지를 못했답니다. 눈치를 보는 건 저만큼이나 남편도 힘들어했고 여러 번 이 문제를 개선해보려 노력을 해봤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먹을 걸 다양하게 가져다 드려도 반응이 없으셨고 외식을 하려고 해도 매번 한계는 있었답니다.
게다가 저희 남편이랑 저는 전원생활을 시작하면서도 직장을 그만둔 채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중이었거든요. 남편이 먼저 근방에 사는 지인분 도움을 받아서 소소한 아르바이트 같은 걸 시작하는 중이었고, 저는 저대로 몇 시간만 살짝 부업을 하면서 여유를 가지며 가게에 보탬을 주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시어머니 때문에 식비로 예상치 못한 금액이 슬슬 나가기 시작하자 남편과 제가 동시에 초조해지기 시작했네요. 아파트를 팔고 남긴 돈, 퇴직금으로 받은 돈까지 우리가 가진 돈에는 한계가 있는데 지출이 너무 심해지니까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그 후부터는 새로운 방법을 찾아가기 시작했어요. 어머님께 새로운 즐거움을 줄 수 있다면 그게 뭐든 알려드리고자 한 겁니다. 돈 나가는 일만 빼고 말이죠. 그렇다 보니 어머님을 모시고 제가 고생을 해야만 했어요. 아침에 일어나 어머님이 지루하지 않도록 모시고 뒷산이며 동네며 여기저기 산책을 하며 다니는 걸 하루 일과의 시작으로 여겼고요. 그렇게 모시고 다니면서 꽃도 따다 드리고 말동무도 해드리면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드렸습니다. 비위를 맞춰드린다면서 젊은 제가 최선을 다해 어머님을 모시고 다닌 거예요. 제 나이가 이제 막 마흔 초반인데도 말이죠. 그뿐인가요? 시어머니는 저의 뭐가 그리 마음에 안 드는지 어딜 다니다가도 동네 이웃들을 만나면 저를 꼭 모른 척을 하셨습니다. 모녀지간이냐고 하며 펄쩍 뛰면서 얘가 어딜 봐서 내 딸 같아요! 라며 기분이 나쁘다는 티를 팍팍 내셨고, 며느리랑 사이가 좋은 것 같다며 누가 제 칭찬이라도 하려고 하면 내가 억지로 끌고 나오는 거지, 내가 억지로! 라면서 또 딴지를 거셨죠. 조용히 하루를 지나치는 날이 없었고 그냥 마음 편하게 저를 대해주는 날 또한 없었습니다. 이런 저의 노력을 충분히 알고 있었던 남편은 미안한 게 많았는지 아파트 살 때보다 훨 제게 잘해주곤 했는데요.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해지더라고요. 남편이 제게 진심으로 잘해주는 것조차 혹 내가 시어머니의 비위를 더 잘 맞춰주길 바래서 아부를 떠는 건가 싶은 의심까지 들기 시작했어요. 나에게 해주는 따뜻한 말조차 시어머니를 잘 챙겨달라는 아부인 것만 같게 들렸고요. 남편이 떠다주는 반찬조차도 내가 시어머니께 똑같이 해주길 바라는 건가 싶은 억하심정이 들도록 만들었습니다. 하여간 시어머니 한 사람 때문에 좋아 보여야 할 부부의 모습도 언젠가부터는 가식처럼 느껴졌고요. 그걸 남편도 느꼈던지 최근 들어 남편이 유독 힘들어했어요. 이러다 또 시어머니 때문에 이혼을 하겠구나 싶어서는 스스로도 자기 미래에 대해서 불안했던 거였죠. 그걸 저는 알면서도 모른 척 했습니다.
저 하나 챙기기도 바쁜데 시어머니의 자식인 남편의 마음속까지 들여다보고 달랠 여유가 없었으니까요. 그러던 중 제가 이런 어머님께 근사한 사이다를 먹일 일이 생겼답니다. 꿈에 그리고 또 그리기만 하던 일이었죠. 거의 일 년 전쯤에 시작된 일이었습니다. 그때도 어머님이 따보다 나는 이유로 또 한숨을 푹푹 내쉬는데 매일 다니던 아침 산책도 피곤하다며 싫다고 하셨고 음식 반찬 투정을 부리는 거 뭐 너무나 당연한 거였네요. 이걸 또 어찌 해결하고 헤쳐나가나 싶어서 골머리를 앓던 중이었는데요. 마침 남편이 마당에 조그만 텃밭을 만들면 어떻겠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혹했습니다. 혹여나 집 앞에 구황작물이라도 심어놓고 시어머니께 물이라도 주라고 하면 어머님이 좋아라 하지 않으실까 싶었던 마음에 본격적으로 땅을 파보기로 했죠. 그렇게 얻어나오는 작물이 있으면 저희 가족들에게도 좋은 것이었고요. 비슷한 쪽으로 일을 하고 있던 남편과 지인분의 도움을 받아서 마당 한켠을 완전히 갈아엎어버렸고 진심을 다해서 밭을 만들었는데요. 시어머니가 제법 그 일을 좋아라 하시더라고요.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도 할 일 없이 텃밭에 나가 텃밭 구경을 쓱 하셨고 마음에 드는 꽃이 있다면서 꽃 씨앗을 사와 심어보기도 하는 등 나름 재미를 붙이셨답니다. 물론 지금까지도 반찬 투정에 사는 게 지루하단 투정은 겁도 없이 잘하셨으나 분명 하루 중 적어도 한 시간은 텃밭에 재미를 들인 게 분명히 보였죠. 그간에 대파나 가지 등 실제로 수확을 한 작물들도 꽤 많아서 저도 재미를 붙여왔고요. 그런데 한 달 전 어머님께서 갑자기 감자를 캐겠다고 하는 거예요. 텃밭에 있는 감자를 말입니다. 그게 수확을 할 때인지도 저는 몰랐어요. 한창 물난리로 장마를 겨우 지나고 나니 어머님이 갑자기 텃밭이 걱정이 되었던지 수확을 꼭 해야겠다면서 더 큰 호미를 찾아대셨죠. 가지고 있는 호미로는 감자가 잘 캐질런지 모르겠다는 불만을 토로하시면서 말입니다. 어머님은 해야 하는 게 있으면 꼭 해야만 직성이 풀려하는 분이어서 저는 또 어머님 비위를 맞춰드린다며 힘든 거 무릅쓰고 장터에 나가 호미도 큼지막한 걸로 사다 드렸어요. 그리고는 어머님이 뭘 어떻게 수확을 하는지 일단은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적어도 수확하는 동안만큼은 저한테 한숨을 쉴 일도 없을 테니 좋은 게 좋은 거다 싶었던 거죠. 그런데 밖에 나간 어머님의 한숨소리가 집안에까지 들려오더라고요. 너무 거칠게 한숨소리가 창문 너머로 들려오니까 제가 다 신경이 곤두설 지경이었습니다. 뭔 일이 있구나 싶어서 밖을 나가보려고도 하다가 또 무슨 소리를 하면서 힘들다는 하소연을 할까 싶어 밖을 나가지 못한 채 애써 무시를 하고 있었어요. 일부러 창문도 닫고 노래까지 억지로 틀어놓으면서 말이죠. 하지만 결국 어머님의 부르릉이 떨어졌습니다. 야, 너 좀 나와봐라.
라고 하면서 저를 급하게 불러대는 어머님의 호통소리에 깜짝 놀래하면서 마당으로 나갔어요. 그러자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를 알겠더라고요. 어머님이 그 큰 호미로다가 밭을 얼마나 헤집어 놓으셨던지 멀쩡한 작물들까지 다 아작이 났을 정도로 텃밭은 개판 오 분 전이 되어 있었답니다. 가뜩이나 장마 때문에 한 번 밭이 뒤집어졌는데 그걸 또 다시 헤집어 놓은 바람에 이게 텃밭인지 씨름장인지 분간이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게 아니었어요. 어머님의 목적은 감자를 캐는 것이었는데 아무리 캐도 감자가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감자를 심었고 분명 알감자 비슷한 크기의 감자를 저도 목격했는데 왜 어머님은 아무것도 없다고 투정을 부리는 건가 싶어 아리송했어요. 그러다 결국 제가 제 눈으로 더 확인을 해야겠다며 어머님께 호미를 달라고 했죠. 저도 직접 감자를 캐보려는 의지를 눈앞에서 보여드리겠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투정이란 투정을 부리고 한숨이란 한숨을 팍팍 쉬면서 호미를 제게 건네주려고 하는 그 순간 어머님이 호미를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한 손으로 큰 호미를 건네주다 방향 감각을 잃고 텃밭 위에서 비틀거리신 거예요. 그 바람에 호미는 바닥으로 떨어졌고 전 하마터면 그 큰 호미의 날에 발등이 찢길 뻔한 위험까지 감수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황당했던 점이 뭔 줄 아세요? 어머님이 그 와중에도 아찔해서 놀랬다거나 미안하다는 기색 한번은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냥 어? 라는 짧은 외마디, 정말 너무 짧아서 그게 한숨이었는지 놀래서 나온 외마디였는지 아니면 그냥 숨소리였는지조차 구분이 가질 않았을 정도였습니다. 그도 모자라 저는 발등에 찍힐 뻔한 호미를 보면서 여전히 놀래 마음을 추스리지 못하는 중이었는데요. 시어머니가 앞에서 저보다 더 큰 목소리로 화를 내는 거예요. 아유, 놀래서 나 허리 삐끗했잖냐 라고 말이죠. 이게 무슨 어처구니 없는 상황인 건가 싶어서 황당하다고 시어머니를 쳐다봤습니다. 방금 전까지 다칠 뻔한 건 저인데 본인이 허리를 삐끗했다면서 화를 내는 이 상황을 어떻게든 이해해 보기 위해서 일단은 생각을 하는 중이었죠. 차마 황당해서 말은 튀어나오지 않았고요. 그런데 더 웃겼던 것은 어머님이 진짜로 그 순간에 허리를 삐끗하셨다는 거예요. 진짜로 저한테 호미를 건네주다 순간 허리를 뒤틀어 버린 건지 그 상태 그대로 허리를 삐끗하신 겁니다. 죽는 소리를 해가며 허리가 아프다고 난리부르스를 떠는 바람에 저는 호미의 발등이 찍힐 뻔했다는 탄식조차도 하질 못했어요. 어머님이 죽는 소리를 내면서 내 허리, 내 허리, 너 때문에 라며 제 탓을 하는 바람에 오히려 무슨 사단이 났구나 싶어 쩔쩔맨 거죠. 그러다 결국 어머님은 네가 갑자기 호미를 달라고 해서 라는 짜증을 부리면서 옆에 있던 빈 바구니를 집어 던졌답니다. 감자를 캐 그 바구니 안에 넣으려다가 아무것도 나오지 않으니 짜증이 나서는 저를 불러놓고 제가 호미를 달라고 했다는 그 한마디 때문에 허리를 삐끗했다며 죄 없는 바구니를 죄 없는 저한테 던진 거예요. 그리고 그 길로 어머님은 병원에 입원을 하셨답니다. 죽는 소리를 내며 병원에 데려가라 소리를 치는 바람에 제가 일일구를 불렀고 이내 병원으로 가서 어머님이 입원을 하게 되셨죠. 의사도 일, 이 주의 진단만을 내어줬는데 시어머니가 아프다고 아프다고 죽는 소리를 끝까지 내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나이도 있는 분이라 함부로 집에 보낼 수 없다는 판단하에 일단은 경과를 지켜보기로 하며 입원 수속을 밟은 거죠. 그 와중에도 어머님은 제가 괜찮은지에 대해 물어보기는커녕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내가 이리 되었잖아 라는 말을 늘어놓으면서 제 탓을 하셨고요. 그러니 제가 가만히 있고 백입니까? 열불이 나고도 남았죠. 홧김에 병문안을 안 갔습니다. 먼저 안 가려고 한 건 아니었지만 입원을 한 순간부터 뭘 맡겨놓은 사람 마냥 속옷을 챙겨오라고 하고 간식을 챙겨오라고 하는데 와, 이거 정말 몸종을 부려먹는 것과 다를 게 없더라고요. 저를 무슨 몸종 부리듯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는데 끝까지 제가 괜찮은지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는 시어머니를 저도 깔끔하게 무시하고 모른 척하기로 했답니다. 나를 걱정해주지 않는 사람인데 내가 뭐하러 병문안을 가면서 뒷바라지까지 더 해야 하나 싶었거든요. 이참에 시어머니가 병원에 나가 있는 걸 기회로 삼고는 저 혼자 집안에 있는 시간을 즐겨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이 입원을 하고 이거 달라 저거 달라 문자를 보내는 그 순간 저는 어머님을 무시하기 시작했죠. 문자 답장 일절하지 않았습니다. 속옷 자기가 알아서 챙겨가려니 내버려뒀죠. 남편은 제가 알아서 단속했습니다. 이참에 어머님의 이 더러운 심보 좀 고쳐드리자면서 남편에게도 가만히 있으라고만 했어요. 병원 안에서 삼시세끼 밥도 주는데 모터로 병원에 입원까지 시켜놓고 우리가 병문안도 다녀야 하냐면서 남편에게 사정을 했어요. 이번에도 이렇게 어머님 버릇을 내버려 두기만 하면 나는 평생 고통받다가 결국 그 끝은 이혼일 거라고 말을 하면서 말이죠. 그러자 남편도 처음에 병원에 있는 어머님이 걱정이 되었는지 내심 불안해하다가도 제 입에서 이혼 얘기가 나오며 네 앞가림부터 잘하라는 쓴소리가 나오니 아차 싶었나 보더라고요. 그러더니만 시어머니의 병문안은 저처럼 모른 척하고는 찾아갈 생각을 안 했습니다. 어머님이 입원을 한 그 삼 일의 시간 동안 저희 부부는 정말 단 한 번의 연락도 방문도 하질 않았네요. 그 사이 어머님은 미치도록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처음엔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면서 시키는 말만 잘도 하더니 이내 저희 부부가 아무 반응이 없고 사람을 버린 것 마냥 무시하자 슬슬 변하더라고요. 언제 오냐며 은근히 기다리는 듯 물어보기도 하셨고 급기야 너네 오면 안 되냐? 라고 하면서 부탁을 하는 듯 물어보기까지 하셨어요. 마지막 퇴원하는 순간까지 소식이 없죠. 퇴원할 때는 오는 거지? 나 집에는 데려다 주는 거지? 라면서 자신을 버리지 말라는 걸 확인하는 듯이 애절히 물으시더라고요. 그런 어머님의 변해가는 태도를 구경하는 것도 정말 큰 재미거리였습니다. 그러다 결국 저는 남편을 제 옆에 꼭 붙잡아 뒀고요. 퇴원하시는 날 제가 직접 찾아갔어요. 퇴원 수속을 받는 동안 시어머니께는 짐을 싸놓으라고 차갑게 명령을 하고 나왔더니 어머님이 제 말을 듣지 않고 끝까지 짐을 안 싸놓으셨더라고요. 며느리인 제가 대신 짐을 싸줄 줄 알고서는 또 고집을 피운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왕 이렇게 된 거 맞불작전을 펼치기로 했죠. 그리고는 어머님께 웃음기 하나 없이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안 계시는 동안 너무 편해서 이참에 어머님을 요양원이라도 보내드려야 하나 그 얘기를 나누느라 한동안 정신없었어요. 정말 그 안에 살고 싶으신 거 아니면 알아서 짐 당장 싸고 나오세요. 밖에서 택시 잡고 있으라니까. 라고 말이죠. 그리고는 병원을 나와 혼자 택시를 잡고 기다리는데 어머님이 저 멀리서 헐레벌떡 스스로 싼 짐가방을 챙겨들고 막 달려나오시는 게 아니겠어요? 허리를 삐끗했다며 스스로 고집을 부려서 병원에 입원을 하신 분인데 언제 저리 회복을 한 건지 도망가는 걸 붙잡겠다는 듯이 뛰쳐나오고 계셨답니다. 병문안 한번 안 했더니 시어머니는 완전히 딴 사람이 되어버리셨어요. 자신이 없어도 며느리랑 아들이 너무나 잘 살았던 모습에 이제서야 상황 파악을 하신 거였죠. 자신의 노후 인생이 얼마나 편안할지 아님 눈치가 보일지는 아들도 아닌 며느리 손에 달렸다는 걸 말입니다. 그리고 그날 후 어머님은 더 이상 한숨소리를 내지 않기 시작하셨답니다. 집안에서도 절대적으로 한숨소리는 안 내셨고요. 무슨 일을 하더라도 만족이 된다는 듯이 이제는 군말하지 않고 저를 잘 따르신답니다. 어떤 반찬을 내주며 밥을 먹으라 하더라도 군말하지 않고 밥을 챙겨 드시고요. 집 앞으로 산책을 나가거나 텃밭을 다시 가꾸기 시작하면서도 이제 다시는 제가 눈치 보지 않게 하셨습니다. 오히려 제 기분이 상할까 싶어 절대적으로 그 입을 조심하며 닫고 계시네요. 덕분에 저는 이제서야 학과 생활을 하며 처음으로 숨을 제대로 쉬고 사는 기분입니다.
저 우습다고 보지 않는 시어머니를 제 손으로 주물럭거리며 그 어느 때보다 평안한 전원생활을 만끽하고 있네요. 바로 오늘 아침은 어머님이 하고 싶었다며 직접 아침까지 차려주셨는데요. 입맛 없다고 홧김에 안 먹었는데 그때 보이던 어머님의 멘붕온 표정이 생각나 두고두고 꼬셔 죽을 맛입니다. 어디 어머님이 허리를 한 번 더 삐끗하셔서 병원에 입원을 할 일이 또 없는지 저는 요즘 어머님의 또 다른 입원 생활을 손꼽아 기다리는 중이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